변화하는 미래 세상을 긍정적으로 만들기 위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보는 스마트 강남의 미래, NextGen이 디자인하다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사회적으로 우리가 어떤 가치를 만드는 건 힘들고 불편한 걸 없애는 것이 가치의 큰 두 가지의 종류가.
초등부에서는 창의 코딩 대회와 미래 물류 핵심 산업인 드론 경진 대회, 또 자율주행 기술의 원리 습득과 아이디어를 구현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중등부에서는 혁신적인 스타트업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해커톤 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그 평소에 AI 기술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대회를 오게 됐습니다. AI 기술을 활용해서 친구하고 협업하면서 새로운 앱을 만들고 개발하고 싶어요.
본격적인 대회가 시작되고 모두들 열정적인데요. 팀원들과 함께 또 힘이 되어주는 멘토와 함께 소통하며 좋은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내는 우리 학생들 참 대견하고 대단합니다. 드디어 결과물들이 속속 만들어지고 팀별로 다양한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이제 시간을 얼마 남지 않고 본선 심사를 앞두고 있는데요.
코딩을 하다 보니까 코딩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 환경 문제에 대해서 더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로 기대 이상의 작품들을 만들어 전시하고 기술로 세상을 변화시키겠다는 당찬 발표까지 이어지는데요.
탄소 배출량이 줄어든 우리 동네 강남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디엔에이 페스티벌은 그동안 만든 결과물을 전시하고 멘토링을 통해 쌓은 실력을 보여주는 대회도 참여하게 되는 자리인데요. 먼저 수상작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존이 많은 주목을 받았고, 그동안 멘토링 활동을 통해 열심히 다져온 기술을 발휘할 수 있는 경진대회가 디엔에이 페스티벌 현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목을 사로잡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전시존이 준비되었는데요. 많은 볼거리와 다양한 체험을 통해 미래 세상을 생각하며 꿈을 꾸고 즐거움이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미래 기술을 활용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도전. 실패를 두려워 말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